안녕하세요, 할리팔사입니다. 팀 브라더 오랜만에 뭉쳤어요. 더운데도 불구하고 팀원이 할리를 팔고 다시 할리로 돌아왔습니다. 무엇으로 돌아왔냐? 로우라이더 S 지킬앤 하이드 머플러를 장착하고 나타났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휴가를 반납하고 지금 단체로 모였습니다. 지금 무지 덥거든요. 가만히 있어도 땀
아,
나는데
자,
바이크 구매한 기념으로 레드팔삼 카페에 커피 쌌습니다.
자,
자, 저희 팀원들이고요.
하나, 둘, 셋.
많이 모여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소수정예 구리남양주 하남 의정부 지금 라이더 카페에서 어, 커브 일 등 당첨이 커브거든요. 이건 제 겁니다. 자, 팀원들 것도 다 넣고 다음에 또 와서 또 응모할 거예요. 색깔 이쁘나요? 자, 이제 집으로 다들 복귀합니다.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지금 평일인데도 바이크가 너무 많아가지고 놀랬어요.